은퇴 후 재앙연금이 털리는 세금 폭탄과 건강보험료 쇼크, 국민연금의 배신. 몇 년 전만 해도 국민연금은 60세부터 받을 수 있다고 했었지. 그런데 2004년을 기점으로 어느 순간 그게 65세로 바뀌더니 이제는 70세로 미뤄질 가능성이 크다고들 해. 그때는 사람들 사이에서 불만이 많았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를 갑자기 5년이나 늘려버리니 말이야. 그리고 지금 나오는 얘기들, 노인의 기준을 70세로 올리겠다는 움직임을 보면 연금 나이도 70세로 늦추겠다는 의도 아니겠어? 이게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니야. 사실 지금 50대 초반 사람들은 연금을 70세가 돼서야 받을 가능성이 커. 근데 그게 끝이 아니야. 앞으로 국민연금 수령 나이를 계속해서 늦추면 실질적으로 평생 낸 돈에 비해 겨우 10년 정도밖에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50년 가까이 납부해놓고 결국 70세가 되어서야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데 그때 가서는 몸도 약해지고 평균 수명이 크게 늘어나지 않으면 그 10년 정도 받고 죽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야. 평생 고생해서 번 돈을 꼬박꼬박 연금으로 내는데 정작 그 돈은 거의 받지 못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 그러니까 연금 수익률이라는 것도 사실 무의미해져. 받는 기간이 짧아지면 수익률을 따질 필요도 없어지는 거지. 그냥 내고 겨우 몇 년 받다가 끝나는 상황인데 이게 바로 국민연금의 배신이라고 할 수 있지. 사례 1. 55세 퇴직자 어씨의 불안한 미래. 첫 번째 사례로 어씨를 들어볼게. 어씨는 은퇴를 앞둔 55세 직장인. 평생을 일하며 국민연금을 납부해왔고 노후에는 이 돈으로 안락한 삶을 누릴 계획이었어. 그런데 퇴직을 하고 나니 현실은 그리 낭만적이지 않았어. 퇴직 후 건강보험료가 폭등하면서 예상하지 못했던 지출이 시작됐고 연금은 65세부터 받을 수 있다니 그때까지 어떻게 버텨야 할지 막막했지. 어씨는 계속해서 줄어드는 저축과 폭등하는 세금, 그리고 건강보험료에 시달리면서 연금이 줄곧 내일의 이야기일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어. 55세부터는 소득이 없는데 건강보험료는 계속 올라가고 생활비는 계속 들어가고 그 사이에 연금은 언제 줄지 모르는 상황이니 답답할 수밖에 없었지. 사례 2. 연금을 기대했던 60대 B씨의 실망. B씨는 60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드디어 국민연금을 받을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어. 하지만 예상보다 훨씬 적은 금액을 받아야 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지. 매달 꼬박꼬박 연금을 냈지만 연금 산정 방식이 바뀌면서 과거에 낸 돈의 가치가 점점 떨어져 실제 수령액은 기대 이하였어. 그동안 낸 돈을 생각하면 황당할 수밖에 없었지. 그뿐만이 아니야.
연금을 받기 시작하면서 소득이 생기니 세금도 더 내야 하고 건강보험료도 올랐어. 국민연금으로 노후를 편안하게 보낼 줄 알았는데 세금과 보험료가 더해지니 실질적으로 손에 쥐는 돈은 턱없이 부족한 거지. 결국 B씨는 연금을 받으면서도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찾아야 했어. 사례 3. 50대 초반 C씨의 고민. C씨는 50대 초반으로 아직 퇴직은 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은퇴 후가 걱정이야. 국민연금 수령 나이가 점점 늦춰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불안감이 커져가고 있거든. 지금까지 꼬박꼬박 연금을 냈지만 70세가 되어서야 받을 수 있을지 아니면 그때 가서 더 늦춰질지도 모르는 상황이잖아. 게다가 C씨는 부모님 세대를 보면 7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 의문이야. 결국 70세 이후에 연금을 받게 된다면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기간이 10년 남짓밖에 안 될 것 같다는 두려움이 크지. 그래서 요즘은 연금을 믿고 있기보다는 차라리 개인적으로 자산을 관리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 국민연금 그 믿음이 깨지는 순간 결국 국민연금 제도에 대한 신뢰가 점점 흔들리고 있어. 수십 년간 납부한 연금이 제때 돌아오지 않고 그 사이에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이 커진다면 연금으로 노후를 준비한다는 게 무의미해지는 거지. 게다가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나이가 계속해서 늦춰진다면 받는 기간은 점점 짧아지고 그만큼 연금의 실질적인 가치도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 사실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건 이제는 연금만으로 노후를 준비하기 어렵다는 거야. 세금, 건강보험료 등의 예상치 못한 비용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연금 수령 나이가 늦춰지면 늦춰질수록 경제적 부담은 더 커질 수밖에 없지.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은퇴 후 재앙이 닥치기 전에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철저한 준비가 필요해. 연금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양한 방식으로 노후를 대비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할 때인 것 같아. 그러지 않으면 지금의 50대 초반 세대는 50년을 내고도 10년밖에 못 받는 불합리한 상황에 처할지도 몰라. 국민연금 제도 변화로 인해 많은 이들이 은퇴 후 경제적 불안을 느끼고 있어. 특히 연금 수령 나이가 65세에서 70세로 늦춰질 가능성이 커지면서 우리는 그동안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지. 단순히 연금만 믿고 살아가는 시대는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1. 다양한 금융상품 활용. 연금 외에도 대비책이 필요해. 연금에만 의존할 수 없으니 다른 방법으로 노후 대비를 해야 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IRP 개인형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보험, 주식 및 ETF 투자 등 여러 금융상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중요해. 예를 들어 IRP와 연금저축은 세액공제 혜택도 제공되기 때문에 당장의 세금 부담도 줄이면서 장기적으로 자산을 쌓는 데 유리해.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는 안정적인 배당을 지급하는 주식이나 ETF에 투자해 추가적인 수익원을 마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그리고 부동산을 활용한 임대 수익은 추가적인 생활비 보조가 될 수 있어. 2. 정부 정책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기. 국민연금 제도는 앞으로도 계속 변할 가능성이 있어. 현재는 70세까지 연금 수령이 늦춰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미래에는 더 늦춰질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부의 연금 정책 변화에 항상 주목하고 그에 맞게 재무 계획을 유연하게 수정해야 해. 그리고 만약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최근 주목받고 있는 주택연금도 고려해 볼 만해. 이 제도는 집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 방식인데 수령 나이가 늦춰질 때 일시적인 소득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3. 은퇴 후 세금과 건강보험료 부담 줄이기. 연금을 받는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건 아니야. 은퇴 후에도 세금과 건강보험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어. 그래서 미리 절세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해. 예를 들어 연금을 한꺼번에 받기보다는 조금씩 나누어 받으면 세금을 줄일 수 있고 세금 우대 혜택이 있는 상품을 활용해 금융소득을 늘리면 건강보험료 인상을 피할 수 있어. 건강보험료는 연금 수령에 따라 소득으로 잡혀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비해 금융소득이 적게 잡히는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어. 4. 실질적인 생활비 계획 세우기. 은퇴 후의 생활비는 생각보다 클 수 있어. 은퇴 이후에도 필수 지출 항목은 계속 생기고 물가도 계속 오를 것이기 때문이지. 따라서 지금부터 현실적인 생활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 기본적인 생활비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장기 요양비도 준비해야 해. 예상 의료비는 은퇴 후 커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미리 의료보험이나 장기 요양보험을 준비해두는 것도 좋은 대비책이야. 나이가 들수록 의료비 지출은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말이야. 5. 건강관리도 중요한 은퇴 준비. 아무리 재정적인 대비를 철저히 해도 결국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겠지? 그래서 은퇴 후에도 정신적, 육체적 건강관리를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해. 예를 들어 퇴직 후에는 갑작스럽게 생긴 시간적 여유가 오히려 스트레스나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 이를 방지하려면 사회적 활동이나 취미 생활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좋아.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을 통해 몸을 관리해야 해. 그래야만 국민연금을 받는 기간을 더 길게 그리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테니까. 결국 연금만으로 노후를 준비하기는 어려운 시대가 왔어. 정부의 정책 변화를 주시하고 개인적으로 철저한 재무 계획과 건강 관리를 통해 다양한 리스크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지. 지금이라도 이런 부분을 고민하고 대비해 둔다면 은퇴 후에 닥칠 재앙을 미리 막을 수 있을 거야.